오케이. 컨슘 클로 용식마 상태. 발랑크스 레이드. 오케이, 이제 싸우는 방법 이제 감 돌아왔어. 다 기억났어. 자, 없나? 한 칸 더 늘릴 거 없나? 자, 얘부터. 오케이, 잡았고. 고하 세츠고게키. 게이지 채우고. 컨슘 클로 용식마하고 쇼게키구나. 절장격이네. 자, 간다. 필살 발랑크스 레이드. 아, 나니? 754 위험해. 자, 레피 일 안한다. 레피 빨리 나 피 채워. 심었다. 컨슘 클로 한 마리 남았네. 오케이, 일 하는구만. 잘하고 있어. 오케이, 깼어요. 성일님 어서오세요.
策士、策に溺れるってやつだな、じじい。
溺れたのはどっちかな。
何？
もう一匹は私がやる。
뭐야? 뭐지?
レジェンドワイバーンを助けた。
あっさり殺しやがって。それがてめえらの流儀かよ。
素晴らしい。ジークフリート、まさに求めていた力だ。
何？
目的は達した。
何をしやがった。待ちやがれ。
총에 있던 힘을 빼앗아 갔나봐요. 자, 레벨업. 아, 좋아요. 헤븐즈 클로 배웠네.
어흥할거야님 추천 감사합니다.
식마 상태에서만 쓸 수 있고 RT를 누르고 있으면 발동. 오케이. 아웅할까야님 어서오세요. 자, 약초는 먹어야 되고,
あいつらどこ行った？
探せ。まだ近くにいるはずだ。
분양스피 먹고, 자, 세이브하고 저는 밥 좀 먹고 올게요. 이 상태에서.